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빌립보 2장 3절 말씀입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겸손한 마음으로 남을 낮게 여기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자, 지난 시간에 사도 바울은 성도들이 같은 생각, 같은 마음, 같은 뜻을 가지고 하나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것을 자신의 기쁨으로 여길 정도로. 오늘 이 말씀은 바로 성도들 간에 서로 하나가 되고 같은 마음을 품고 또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하신 한 뜻을 품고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어떤 자세가 필요한가, 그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자, 먼저 하지 말아야 될 것, 그리고 후에 적극적으로 해야 될 것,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아무 일에든지, 그러니까 어떤 일을 하든지, 다툼과 허영으로 하지 마십시오. 자, 교회 안에서 성도들 간에 하나가 되고 연합하기 위해서는 어떤 마음을 버려야 되는지, 또 어떤 마음을 가지면 안 되는지, 거기에 대한 교훈의 말씀이지요. 자, 첫 번째는 뭐냐면 다툼이라고 되어 있어요. 다툼. 뭐 다툼은 물론 이 단어로 얘기하면 이제 서로 티격태격 하는 거죠. 싸우고, 서로 화합하지 못하는 그런 이제 모습이 다툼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 다툼이라는 이 표현이 이제 원문에 좀 더 가깝게 보면 이기적인 그런 야망, 영어로는 selfish ambitions라고 그러는데, 다른 사람은 생각하지 않고 자신만을 생각하는 어떤 그 이기적인 어떤 그런 마음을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이 자기보다 조금 더 잘하거나 좀 난 게 있으면 그거를 좀 이렇게 봐주지 못하는 어떤 그런 이제 표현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다툼이라는. 그래서 이제 또 다른 번역으로는 뭐 경쟁심 이런 표현으로도 쓰고 있는데, 다툼, 경쟁심 요거보다는 우리 자신에 대한 이기적인 어떤 그런 야망 혹은 야욕, 그 자신의 어떤 생각, 이런 것으로 더 의미가 이제 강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허영이라고 그랬는데요. 이게 허영이라는 이 의미도 이제 그 원문에 보면 어떤 뜻이냐면 영광이 없다, 이제 이런 딸인데 영광이 없다, 이제 그런 의미인데 어떤 뜻이냐면 이 허영이라는 뜻이 자만심, 자신을 드러내고 싶은 그런 어떤 마음을 이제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툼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 이기적인 어떤 그런 자신만을 생각하는 이기심이라고 하는 것이 있다면 이 뒤에 허영이라는 것은 뭐냐면 자신을 돋보이고 싶은, 자신을 드러내고 싶은 그런 자만심, 어떤 다른 사람에게 자신이 더 우월하다, 우월감, 이런 것들이 이 다툼과 허영이라는 단어 속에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공동체의 연합과 하나됨을 위해서는 무엇을 버려야 되느냐, 어떤 마음을 가지면 안 되느냐, 나에 대한 이기적인 생각, 또 이기적인 생각에 의한 어떤 목적 달성 혹은 어떤 목표의식 혹은 야망, 야심, 이런 것들이 있어서는 공동체의 연합을 이룰 수가 없고, 또 자기 스스로만 높아지려고 하는 이렇게 자만심 혹은 교만, 나 자신이 영광을 받고 드러내고 싶은 이런 허영과 허세, 이런 것들을 경계하도록 말하고 있어요. 자, 이제 또 다음은 이렇게 하지 말아야 될 부정적인 교훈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자세와 마음은 무엇이냐라는 거예요. 자, 그것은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자, 위에서 허영이라고 하는 이 마음이 어떤 자만심, 교만이라고 표현될 수 있다면 그거와 반대되는 마음, 겸손한 마음, 다른 사람보다 자신을 낮추는 마음. 네. 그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훌륭하게, 우월하게, 네, 그렇게 여겨라. 그럴 때 교회 안에 진정한 연합과 하나됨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이제 5절 이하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얼마나 겸손하신지, 그 겸손의 왕이신지, 네, 이제 그 설명이 나옵니다만 그 말씀이 나오기 전에 여기 3절에 겸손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겸손. 자, 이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자신보다 낮게, 여기 이제 낮게 여긴다라고 하는 말이 다른 사람을 높이 평가한다. 또 탁월하게 여긴다. 우세하게, 그렇게 이제 상대방을 존중해 준다 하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자, 여러분, 우리 마태복음에도 우리 황금률 7장 12절 말씀 나눴습니다만, 내가 받고자 하는 대로 어떻게 해요? 다른 사람을 대접해 줘라, 그렇게 말씀하죠. 자, 오늘 이 말씀을 거기에 이제 연관시켜서 생각한다면 우리들이 다 존중받고 싶고 또 다른 사람으로부터 인정받고 싶고 잘한다고 칭찬받고 싶잖아요. 네. 자, 그렇게 하려면 먼저 다른 사람을 높여주고 다른 사람을 인정해주고 다른 사람을 존중해주고 다른 사람을 칭찬해주면 내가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이 3절의 말씀은 하지 마십시오, 하십시오, 이게 누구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남을 위해서가 아니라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할렐루야. 나를 위해서. 네. 그런데 우리는 어리석게 하나님의 말씀하고 거꾸로 반대로 행동을 해요. 내가 다른 사람을 높이면 내가 정말 낮아지는 것 같아. 자존심이 상해. 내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내가 저 사람보다 더 많이 배웠고 더 어떻게 많잖아요. 자랑할게. 그리고 어떻게 내가 <laughs> 저 사람을 높여주고 내가 더 못난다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네, 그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건 똑똑한 게 아니에요. 그건 지혜로운 게 아니에요. 정말 지혜롭고 똑똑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하고 실천하는 사람이에요. 네, 맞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다 맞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한번 경험하잖아요. 우리 스스로가 잘났다고 막 높였을 때 정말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정말 존중하고 우러러보는 사람 누구 한 사람이나 있어요? 없어요. 그런데도 네, 다툼과 허영 속에 빠진 허상을 쫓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겉사람, 껍데기를 위한 말이 아니에요. 우리의 본질과 우리의 속사람을 위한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실 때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하나님 자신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은 낮추고 낮추고 낮추셔서 이 세상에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신 거예요. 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로서 주님의 그 겸손하심, 그 자신을 낮추심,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존중하고 사랑하고 높이 여겨주시는 그 존중하시는 마음을 우리가 본받는 거죠. 그러면 그 열매와 그 상급을 누가 받느냐? 다 우리들 자신들이 누리고 받게 되어 있어요. 이게 바로 진리의 말씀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경쟁하듯이 다른 사람보다 더 내가 뛰어난 것을 보여주려고 하는 그런 허영심, 허세에서 나는 감추고 나는 드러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아, 참 잘하십니다. 참 훌륭하십니다. 참 멋지십니다. 참 놀랍습니다. 참 아름답습니다. 참 좋습니다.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이런 말들을 여러분들이 정말 진심으로 우러나와서 그 사람들의 조금 험이 있고 좀 실수가 있고 좀 잘못이 있어도 우리의 그런 말 한마디 용기 있는, 또 격려하는, 그리고 칭찬하는, 그리고 괜찮다는 그런 말들을 통해서 그들이 위로를 받고 힘을 얻고, 아, 내가 이렇게 잘못하고 있는데 이렇게 칭찬하고 있구나, 그런 걸 스스로도 알 때 더 낮추어지고 더 겸손해지고 더 고마움을 느끼지 않을까요? 네. 하나님 말씀은 이렇게 항상 따뜻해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 없이 행하는 사람들은 차갑고 냉정하고 쌀쌀하고 찬바람이 불어요. 응? 그런 사람 가까이에 있고 싶지 않아요. 그런데 훈훈하고 따뜻하고 따스하고 고맙고 향기나고 아름답고 사랑스럽고 은혜롭고 좋으면 같이 있고 싶어요. 그런 성도님들, 그런 교회, 그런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주님을 믿고 따르고 알고 더 알면 알수록 주님의 그 성품과 인격과 정신과 뜻과 마음을 따르게 된다. 오늘도 이 말씀을 여러분 마음에 새기고 정말 예수님이 나에게 보여주시고 행해주시고 말씀하신 그대로 여러분도 그렇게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높여주고 사랑하는 그런 진실한 그리스도인들, 예수님의 참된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말씀을 통해서 내 자신이 인정받고 스스로 높아지려는 마음이 아니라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이 온전하신 겸손한 마음을 배우고 그 말씀 따라 우리 주변의 누군가에게도 항상 그 사람들을 존중하고 사랑하고 우대하고 환대하고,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의 참된 연합과 일치와 하나됨을 이루는 우리 모든 교회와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지치고 힘들고 피곤하고 또 병들고 아프고 어려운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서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오니 주님, 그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에 안수하여 주시고 주님의 치유의 기름을 부어주셔서 그 상처 입은 영혼들이 회복돼서 주님을 더 온전히 바르게 믿을 뿐만 아니라 병들고 지치고 아프고 절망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을, 살아계신 주님을 증거하는 입술들 증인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